자, 보시면 서로 다른 다섯 개의 바구니 A, B, C, D, E라고 했어요. 내가 서로 다르다. 그래서 이름을 줬고요. 나한테 지금 빨간색 공 세 개, 파란색 공 여섯 개, 총 아홉 개의 공이 있는 상황이에요. 괜찮습니까? 이때 같은 색의 공은 서로 구별하지 않고요. 일, 이, 삼 이렇게 번호가 없고요. 빨간색이면 빨간색, 파란색이면 파란색 인 상태에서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래요. 자, 그러면 일단 나라는 조건에 먼저 주목을 할게요. 자, 빨간색 공은 한 바구니에 두 개 이상 넣을 수 없다라는 것은 이해해? 빨간색 공은 세 개밖에 없고요. 바구니가 다섯 개예요. 괜찮습니까? 그러면 결국 나라는 조건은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면 한 주머니당 많아야 한 개라는 말이고, 많아야 한 개라는 말은 이해해? 한 주머니당 빨간색의 공의 개수는 영 개 또는 몇 개? 한 개밖에 안 된다. 세 개밖에 없으니까. 이해해? 그러니까 한 주머니는 두 개, 세 개 이렇게 넣을 수가 없는 거야. 이해해요? 그러면 빨간색을 담을 세 개의 주머니를 선택해. 괜찮아? 빨간색부터 처리해 줄 거야. 내가 무슨 색부터 처리해 줄 거라고? 빨간색부터 처리해 줄 거야. 이해해? 얘네들 다 집어넣을 거야. 괜찮습니까? 그럼 빨간색을 처리하는 방법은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주머니 속에서, 맞아? 빨간색이 들어갈 몇 개? 세 개의 주머니를 선택했다 이거야. 열 가지 방법이 있겠지? 이 다섯 개의 주머니 중 빨간색이 포함될 세 개의 주머니, 괜찮아요? 선택하는 방법은 열 가지가 있을 것이고, 괜찮아요? 그때 하나 구체화시키겠다 이거지. 내가 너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. 그때 에이비씨에 넣었다고 쳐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그럼 이 빨간색들 공끼리 배열을 신경 쓰지 않지. 왜? 그냥 같은 색의 공은 구별하지 않는다 그랬던 거야. 이해해? 자, 그러면 빨간색을 담는 방법이 오 씨 삼 열 가지가 있었어. 넌 꺼졌어. 빨간색 공은 하나도 없는 거야. 자, 그러면서 가에 집중해봐. 가. 각 바구니에는 공을 한 개 이상 또는 세 개 이하로 넣을 수, 수 있대요. 맞아? 그러니까 무조건 얘네들 빈 주머니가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여기까지 괜찮아? 빈 주머니가 있으면 안 돼? 그러면 파란색 공 하나씩 넣어. 여기까지 괜찮아요? 빈 주머니 있으면 안 되니까요. 괜찮아요? 그러면 선택받지 못한 녀석이야. 다시 뭐라고? 선택받지 못한 녀석이에요. 괜찮습니까? 걔네한테는 뭐를 줘야 돼? 파란색을 줘야 해. 이해해? 자, 그렇다면 파란색 공 두 개 없어졌어. 이해해? 난 이젠 얘네들만을, 얘네들만을 여기에다가 이젠 넣고 싶은데 이해해요? 어떤 규칙만 주의해서 보면 되는 거지?
세 개 이하로 넣어야 된다는 거야. 예. 그러니까 파란색 공을 여기다 몰빵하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럼 공이 다섯 개가 담기는 거거든. 예. 많아봐야 몇 개 담길 수 있는 건데? 세 개 담길 수 있는 거야. 예. 각 주머니에는 많아봐야 몇 개의 공이 담길 수 있는 거라고? 세 개. 그럼 이 파란색 네 개의 공을 어떻게 배열할까에 대한 문제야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어떻게 배열할까? 나예요. 그러면 파란색 공은 많이 줘봐야 몇 개 줄 수 있는 거야? 두 개 줄 수 있는 거야. 괜찮아요? 세 개는 줄 수 있어, 없어? 없지. 물론 안 줘도 되지. 괜찮아요? 그럼 자, 그 방법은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잘 보세요. 나예요. 첫 번째요. 케이스 일. 나는 이제 파란색 공에만 주목하는데, 이해해? 나 많이 담으면 몇 개 담을 수 있다고? 두 개. 그러니까 두 개 담고 두 개 담고 나머지에는 빵빵빵 인 경우가 있을 거고 나머지 공에는 안 담는다는 거야. 이해해? 두 개, 두 개, 빵빵빵 개 담는다는 거지. 두 개, 두 개, 뭐 빵빵빵 개. 이해해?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두 개, 한 개. 한 개, 나머지 빵빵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괜찮아? 그런 다음에 또 어떻게 담을 수도 있겠어? 세 번째, 이해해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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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씩 받고 뭐 영인 경우 이렇게 있겠지. 파란색 공을 이젠 배열할 거야. 이해해? 괜찮아요? 파란색 공끼리는 구별해, 안 해? 안 해. 빨간색 공도 구별을 안 해. 괜찮아요? 그럼 내가 원하는 건 이해? 파란색 공이 두 개, 두 개 담길. 괜찮아? 주머니는 어떤 주머니야? 이런 거야. 맞아? 두 개, 두 개 담길 주머니는 어떤 주머니야? 이해해? 다섯 개 주머니에서 몇 개 선택하면 되는 거지? 두 개 선택하면 되는 거지. 이해해? 다섯 개 주머니에서 몇 개? 두 개를 선택한다. 이해해요? 그럼 나머지 주머니에는 당연히 안 담는 거고. 이해해? 이런 케이스가 몇 가지 있고 여기까지가 있는 거고. 여기까지 괜찮아요? 자, 두 번째 케이스. 괜찮아? <gasps> 두 개 담길 애를 선택해야 해. 맞아요? 두 개 담길 애. 다섯 개 중에서 일단 두 개 담길. 맞아? 두 개 담길 한 개를 선택하세요. 그러니까 몇이면? 오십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? 이해할 수 있겠어요? 그런 다음에 곱하기. 나예요. 한 개 한 개 담길 녀석이요. 괜찮습니까? 한 개 한 개 담길 녀석. 맞아? 그렇게 남은 네 개의 주머니 있어. 두 개 담길 주머니는 선택된 거고, 얘. 얘가 선택됐다면 남은 주머니 몇 개? 네 개 중에서 괜찮아? 한 개 한 개 담길 주머니를 선택해 주세요. 사 combination 몇? 이. 얘 계산해 주시면 오 곱하기 육이 돼서 몇십이 되는 거고 삼십이 되는 거고. 자, 이제 마지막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담길 주머니를 선택해 주세요. 맞아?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한다고? 네 개를 선택한다. 그럼 한 주머니에는 뭐? 하나도 안 담기겠지. 얘. 얘는 사고방식이 똑같지 않냐는 거지. 다섯 개 중에서 하나도 안 담길 주머니. 맞아? 한 개를 선택하는 거랑 똑같지 않냐는 거죠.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이때 방법은 몇 가지 있다는 거야? 다섯 가지가 있다는 거야. 이해해요? 자, 그럼 답을 쓸 때, 자, 다시 한번 문제를 복기해 보면 다시 한번 복기를 문제를 해보면 괜찮습니까? 선생님 다시 지워. 복기를 해보면 아, 선생님 빨간색 공은 세 개밖에 없었으니까 빨간색 공은 몇 개밖에 없었으니까? 세 개밖에 없었으니까 이해해? 나요. 빨간색 공은 두 개 이상 넣을 수 없대요. 맞아? 그럼 한 개 또는 안 넣는 거예요. 괜찮습니까? 그럼 빨간색 공이 담길 몇 개의 주머니를 선택하자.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하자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그럼 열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그중 아무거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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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겼다고 치자. 괜찮습니까? 그러면 얘는 꺼진 거고 얘 파란색 공 여섯 개를 여기다 담아야 되는데 어머나 무조건 각 바구니에 한 개 이상 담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안 담기면 안 된다는 거야. 이해? 그럼 파란색은 반드시 여기 담길 수밖에 없고 괜찮아요? 반드시 여기 여기 하나는 담겼어야 되고 이해? 거기까지 얘가 처리해 준 거고 이해해요? 그때 이제 남은 공은 몇 개 있는 건데 여기 가로에 남은 공, 남은 파란 공 몇 개? 네 개를 처리하는 방법이 와야 되지 않냐는 거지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그럼 남은 파란 공을 내가 처리하는 방법은 이해해? 두 개, 두 개씩 담는 경우 나머지 세 개는 빵빵빵 이해? 그런 다음에 뭐 두 개, 한 개, 한 개. 맞아? 그런 다음에 뭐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 맞아? 그 경우의 수가 다음과 같았다. 그래서 여기다 갖다 쓰는 건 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뭐를 갖다 써야 된다고? 오를 갖다 써야 됩니다. 여기까지 괜찮아요? 나 얘 계산해 주시면 몇이 되고? 십이 되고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답은 몇? 사백오십이 됩니다. 이런 뜻이었어요.